이십사 년도 삼백육십이 일째 되는 날 십이월 이십구일 아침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각에 예, 충남 서산과 예산 상공 예, 모습이 되겠습니다. 구름이 조금씩 이렇게 몰려와 가지고 예, 구름이 예, 걸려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구름들이 있죠. 많이. 아침에는 구름이 없었는데, 새벽에는 없었는데 아침 되니까 구름이 이렇게 많이 몰려왔습니다. 아, 햇살은 따뜻합니다. 기온은 차, 찬데 햇살은 따뜻합니다. 아, 감사합니다.